금리 인상 등으로 아파트 거래 시장이 얼어붙고 있습니다. 신규 아파트도 미분양이 속출하는 등 분양 시장에도 찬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이영일 기자입니다.
올해 칠월 청약을 마감한 춘천시 온의동의 한 아파트 단지 예정지입니다. 일 순위 청약 경쟁률이 백 대 일을 넘는 등 아파트 투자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십여 세대가 미계약 상태로 남아 새로운 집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분양가 비싸다 보니까 그 대출을 또 뭐 무리하게 많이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약간 좀 겁나가지고선.
금리 인상 등으로 부동산 시장이 얼어붙으면서 그 여파가 아파트 분양 시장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올해 구월 강원도 내 아파트의 분양 전망 지수는 사십육 점 이로 전달보다 이십삼 포인트 하락했습니다. 금리 상승에 대한 부담감과 불확실한 경제 상황 등이 겹치면서 아파트 분양 사업자의 심리가 크게 악화된 것입니다. 올해 강원 아파트 분양가는 지난해에 비해 무려 이십일 점 일 퍼센트 인상됐습니다. 아파트 분양회사들은 자재값과 인건비 인상 등으로 분양가가 인상됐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아파트 거래 활황기에 무리하게 가격을 인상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파트 분양시장이 냉각되면서 분양회사들도 분양 계획을 재검토하거나 분양가를 조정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미분양이 늘어나고 미계약이 늘어날수록 그 물량들이 뒤로 또 지연되는 케이스들은 많아질 거로 예측이 됩니다.
부동산 경기가 침체되면서 아파트 분양시장에도 찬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영일입니다.